그래서 보통 이제 아래는 두 달, 위에는 좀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임플란트는 이제 이렇게 생긴 겁니다. 물론 이제 이만한 게 여기 <laughs> 들어가진 않겠죠. 이건 이제 확대된 모형이고요. 임플란트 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선 모든 그 치료가 다 그렇듯이 병원에 오셔서 한번 검사를 보시고요. 검사를 보실 때 이제 엑스레이도 찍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씨티도 촬영을 하고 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어떤 과정이 예상되는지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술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런 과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어, 좀 간단한 경우라면 검사한 당일에 바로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어, 어려운 경우라든지 아니면 이제 전에 모의 수술이라든지 혹은 뭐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처럼 뭔가 좀 큰 준비가 필요하다면 그 당일에 수술을 하지 않고 당일에 필요한 자료들을 모아서 다음번에 오셔서 수술을 하셔, 하셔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진단을 잘 마쳤다고, 상담을 잘 마쳤다고 생각하고 그 이후에 수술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보시면 요게 치아 모형인데요. 여기에 잇몸이 이렇게 있죠. 잇몸이 닫혀 있는데 요 잇몸 부분을 살짝 이렇게 열어요. 살짝 열고 안에 보시면 이제 임플란트가 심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네, 잘 보이시나요? 네. 이건 이제 저희가 미리 이제 모형상에서 수술을 해 놓은 건데요. 좋은 뼈 중에 좋은 자리, 예, 그 치아를 만들기 좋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임플란트를 심고 하시는 게 이제 인공치근, 뿌리를 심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어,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수술한 경우에 잇몸을 닫아 놓기도 하고요. 중간에 단추 같은 걸 연결을 해 놓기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임플란트 과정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든 과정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임플란트는 이런 세 가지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뼈 안에 들어가는 뿌리 부분이 있고요. 네. 그리고 중간에 연결하는 저희가 뭐 지대주라고 부르는데요. 예. 이렇게 중간 부분, 중간 기둥이 있습니다. 네. 이 중간 기둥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뿌리를 잇몸 뼈 안에 잘 심어 놨는데 식사를 진짜로 하려면 치아가 올라가야겠죠, 그죠? 네, 치아가 올라가야 되는 두 개를 뭔가 연결해 주는 게 필요하잖아요. 그 연결해 주는 부분이 지대주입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아를 잘 만들어서 끼워주면 임플란트가 끝나는 거예요. 음, 생각보다 간단하죠, 그죠? 뭐 중간 과정에서 이제 걸리는 시간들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려고 해요.
뿌리가 잘 심어져 있고 정상적인 경우라면 어, 수술하고 지대주까지 한 번에 연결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. 요 과정이 끝나면 이제 뼈랑 붙는데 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보통 기다리는 시간이 어, 아래턱뼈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지금까지는 한 두 달 정도가 평균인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아래쪽은 하악, 위에는 상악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제 하악 같은 경우에는 뼈들이 조금 더 단단하고 좀 조직이 치밀하기 때문에 두 달 정도면 최근에는 뭐 충분하다고 어, 보고들이 되고 있고요. 상악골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더 추가해서 안정하게 하려면 삼 개월 정도 좀 기다리는 게 일반적입니다. 물론 여기서 조금 더 짧아지는 경우도 있고 조금 더 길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. 저희가 뼈랑 이렇게 단단하게 굳은 정도를 확인하는 기계가 있습니다. 네. 어, 그 기계를 통해서 측정을 해서 생각보다 수치가 굉장히 잘 나온다. 그러면 원래 예정된 것보다 뭐 일, 이 주 좀 더 빨리 당겨서 하실 수가 있고요. 두 달째 내원을 하셨는데 저희가 측정을 해본 결과 조금 좀 덜 아물었다, 아직 좀 뼈랑 단단하게 붙지 않았다. 그러면 기간을 좀 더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한 두 달 전후로 어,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아래는 두 달, 위에는 쪽 상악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더해서 한 삼 개월 정도가 아직까지는 일반적인 경우인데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다른 좀 예외적인 경우가 좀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상악동내 치조골 이식술 이런 수술을 받으신 경우에는 먼저 이식해 놓은 뼈가 굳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임플란트와 내 뼈가 굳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이식된 뼈가 내 뼈로 바뀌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내 뼈로 바뀌는데 걸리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상악동내 치조골 이식술을 하고 임플란트를 심으신 경우에는 육, 칠 개월까지도 임플란트 보철물이 올라가는데 시간이 소요되기도 합니다.